총연합회 만세! 평화통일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만세!
재독한인총연합회 주최 제십구 회 청소년 우리말 겨루기 대회에서 쾰른 한글학교 이현민이 최우수상을 거머쥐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삼일절입니다. 제가 삼일절을 제 주제로 결정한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우리나라 역사입니다. 우리가 모르면 우리는 부끄러운 사람이 됩니다. 두 번째, 그날은 우리가 우리나라를 되찾기 위해 만세를 부른 날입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저는 이현민이라고 하고요. 저는 본 한글학교에서 왔고 저 최우수상 타서 너무 기쁘고 부모님도 기뻐하시니까 좋아요. 저는 꿈이 많아가지고 막 셰프도 되고 싶고 농사도 짓고 싶고 하고 싶은 게 많아요.
우수상은 초등부 현비아, 중등부 노현도, 고등부 다빈 캠프켄스, 외국인부 사드 아베드가 각각 차지했습니다. 장려상은 초등부 마태유리, 중등부 노유리, 고등부 레나포가니, 외국인부 외츠케 바바율 등이 각각 입상했습니다. 삼일상에는 중등부 한나 라우어, 고등부 심지강, 외국인부 아일린 단길 등이 기록됐습니다. 인기상은 초등부에 출전한 니콜라스 가브리크가 받았습니다. 김학순 재독한인총연합회 교육분과위원장 진행으로 제십구 회 청소년 우리말 겨루기 대회가 시작됐습니다.
그 또 김학순 우리 교육위원장님 하고 여기 참가하신 우리 학생 여러분들 정말 반갑고요.
먼저 새로 부임한 김진형 과학관이 부임 인사 겸 축사를 했습니다.
아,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한국에는 지금 창업, 벤처 창업 붐이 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만 한 삼만 개의 벤처 창업이 이루어졌고요. 그 대부분이 그 에이아이, 인공지능 또는 자율주행차 이런 어떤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관련된 부분에 창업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청소년 또는 그 우리 우리말 교육에 참가하신 젊은 분들을 보니까 어, 우리말을 열심히 가까, 갖고, 아, 갈고 닦으셔서 한국에 오시면 그런 한국 젊은이들과 함께 그 또 벤처라고 하는 또 새로운 어떤 창업을 열 수도 있고 또 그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부 지원이 한국 정부가 엄청난 전폭적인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참가하신 분들이 정말 좋은 그 기회를 얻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오늘 우리말 겨루기에 참가해 주신 여러분들의 하여튼간 좋은 성과를 기대하고요. 하여튼간 끝까지 좋은, 어, 이 상품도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어 문경의 주독한국교육원장, 오상희 지겐대 교수, 이하늘 재독한글학교장 협의회장 등 심사위원이 소개됐습니다. 문경의 심사위원장이 원고 내용, 발음, 교감, 감정 전달, 청중 반응 등 심사 기준을 설명했습니다. 이날 우리말 겨루기 대회는 초등, 중등, 고등, 외국인 부문에 총 스물일곱 명의 연사가 출전했습니다. 중등부 이조한 학생을 시작으로 각자 자신의 생각과 주장을 청중들에게 전하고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청중들을 웃기기도 하고 울리기도 하는 스물일곱 명의 발표를 모두 듣고 주최 측에서 제공한 오찬 시간이 이어졌으며 심사위원들은 심사 점수를 집계했습니다.
엄마랑 아빠는 육지에서 태어나고 자란 제주도민 이 세, 저는 삼 세가 되는 거지요.
저는 이 글을 쓰면서 우리나라에 대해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는 네 살부터 한글 학교에 다니기 시작해서 벌써 십 년이 넘게 다니고 있어요.
팔레스타인 사람이지만 음, 이집트에서 태어났습니다.
저는 한국 사람이기도 하고 독일 사람이기도 합니다.
지난 여름방학 때는 크고 넓은 배를 타고 완도에 있는 청해진이라는 곳을 갔습니다.
첫째, 삼일절이란 무엇일까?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에 일제 탄압에 저항하기 위해 온 국민이 일어난 날을 기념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네, 한국 여행은 처음입니다. 어, 그래서 벌써 마음이 너무 설레입니다.
제 한국에 대한 호기심은 점점 더 커져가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 한국 문화는 다른 문화와 달리 아주 다양하고 매력적입니다.
저는 독일에 태어, 태어났고 독일 국성을 가지고 있지만 제 속에는 분명히 한국을 자랑스러워하는 한국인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한 나라의 문화와 역사를 배우려면 그 나라에서 그 나라 가정과 함께 살아야지만 그 나라의 문화를 제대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외국 여행자들이 제일 많이 찾는다는 북촌 한옥마을에 갔습니다.
문경희 심사위원장은 심사평에서
아, 아, 저 학생이 한양 가정이나 아니면은 한국에서 학교를 다니다가 왔나 아니면은 이 한독 가정이나 이런 것들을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발음들이 정확해졌다, 그런 인상을 받았고요. 근데 다만 아쉬운 점은 저희가 이게 매년 똑같은 주제로 어, 어, 대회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내용의 참신성은 좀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내년이라도 학생들을 데리고 나오실 교장 선생님이나 학부형님이 계신다면 좀 주제에 맞게 좀 내용에 학생들이 감동을 줄 수 있는 내용으로, 사실은 이게 지금 말하기 대회이기 때문에 내용을 어떤 식으로 표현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재독한인총연합회는 청소년 우리말 겨루기 대회에 앞서 삼월 사일 오전 열 시부터 에센 한인문화회관에서 박종화 사무총장의 사회로 구십팔 주년 삼일절 기념식을 거행했습니다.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국민의례에 이어 박선유 재독한인총연합회장이 기념사를 했습니다.
구십팔 년 전 저희 선열들이
박 회장은 구십팔 년 전 선조들의 삼일운동 덕분에 나라를 되찾았고 그동안 어르신들의 피나는 노력에 힘입어 오늘날 대한민국이 세계 십 위권 경제대국이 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조국 경제 발전에 초석을 놓은 파독 근로자 출신 어르신들의 노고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며 십구 년 전 우리말 겨루기 대회를 창설한 최정식 고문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금창록 주독일대한민국대사관 본분관 총영사는 먼저 우리말 겨루기 대회 개최를 축하하고
우리 대한민국이 좀 더 풍요롭고 자유롭고 민주적이고 그리고 또 더 안전한 나라로 가는 길목에서 반드시 거쳐야 되는 그런 과정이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동포들이 좌절하거나 낙망하지 말고 또 편협하게 한쪽만을 생각하지 말고 다른 쪽 얘기도 들어보고 희망과 비전을 가지면서 그 민주주의와 법치주의 그리고 국가 안보라는 큰 틀을 생각하면서 분열되지 말고 이렇게 통합을 해 나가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로 이 길이 구십팔 년 전에 우리 선열들이 생각했던 삼일운동의 정신을 오늘로, 오늘에 이렇게 되살리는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어 금총영사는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의 삼일절 기념사에서 중요한 부분만 발췌하여 낭독하였습니다.
우리 조선은 이에 조선이 독립한 나라임과 조선 사람이 자주적인 민족임을 선언하노라.
이어 유재현 고문이 독립선언문을 낭독했습니다.
하나, 모든 행동은 가장 질서를 존중하며 우리들의 주장과 태도를 어디까지나 떳떳하고 정당하게 하라. 조선 나라를 세운 지 사천이백오십 년이 되는 해 삼월 초하루.
참석인들은 삼일절 노래를 부르며 삼일 정신을 기렸습니다. 최병호 고문의 선창에 따라 참석인 모두가 목이 터져라 외치고 기념식을 마쳤습니다.
만세! 대한민국 만세! 만세!
이번 대회는 삼성유럽, 재외동포재단, 김희진 연합회 자문위원 등의 후원으로 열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구십팔 주년 삼일절 기념식과 제십구 회 재독한인 청소년 우리말 겨루기대회를 성황리에 마치게 된 것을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곳 독일 땅에서 자라는 저희 이 세대들과 삼 세대들이 구십팔 년 전에 우리 조국을 위해서 일어났던 삼일운동의 그 정신을 되살리고 또 우리말의 참 고귀함을 깨달아서 우리 한국인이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 문화를 아끼고 사랑하는 그러한 이제 생각을 가지고 돌아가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내년은 이제 대이십 주년이 되는데 더 많은 우리 연사들이 참석해서 우리가 좀 더 알찬 그런 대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Urinews 이순입니다.